반갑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밤비 Show. 와우! 신사숙녀 여러분, 아스테룸 최고의 티비 스타 채밤비의 밤비쇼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함성 소리가 꽤나 뚝 끊겨버리네요. 오늘 채밤비쇼에 오신 분들께 한 가지 비밀스러운 사실을 고백하려고 하는데요. 그건 사실 제가 어, 이렇게 다람쥐가 됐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고백을 하고 싶었어요. 만져보실래요? 돌아라!
돌리고 돌리고 돌다 보면은 좋은 날은 다시.
어, 이거 쉽진 않아요. 아직 지금 십삼 분밖에 지나지가 않았네요. 이러면 제가 앞으로 뭘 해야 될까요? 뭐, 할, 뭐 할까요? 다, 다람쥐 twerking. 숨만 쉬어도 된다. 그럼 숨만 쉬어도 될까요, 진짜로? 그건 안 되죠. 안 될 거 아니에요. 개구리라고요? 저분 누구세요? <laughs> 귀여운 수박 같다고요? 감사합니다. 이게 수박 껍질이고요. 이게 수박 씨고요. 수박 씨고요. 여기 안에 수박이 있는 모습. 아! 제가 수박 제일 좋아하는 거 아시죠?
I'm your pookie in the morning, I'm your pookie in the night. 너만 보면 super crazy, 두근두근 guess the vibe. Don't matter what I do. 하나 둘 셋, give me that cue. Cause I'm your pookie, 헷갈려도 아는 sign.
너무 귀여웠죠, 근데. 아이, 내가 또 이런 스타일도 아닌데.
에겐남 자꾸 그러시는데 아닙니다. 잘 알잖아요. 알면서 일부러. 아, 음악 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귀가 터질 뻔. 잠깐만. 플리가 이거를 봐봐. 내가 지금 dirty work를 할 건데 난 테토야. 근데 지금 이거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태겐남이요? 오늘 위해서 제가 많이 준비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뭐였지? <laughs> 누구라고? 아, 왜 그래? 그렇죠. 뭐야? 뭐가 비둘기가 있냐 여기? 아, 참 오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봉구의
뭐야, 왜 비둘기가 많아?
합니다. 봉구 형의.
와, 맞네. 아이돌 맞네.
안녕하세요, 아이돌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돌입니다.
야, 생일입니다.
아이돌 생일 축하합니다.
앵콜! 앵콜!
아니, 뭐야, 이거.
앵콜!
엉덩이 이거 뭐,
앵콜!
예?
이거 응가예요, 엉덩이?
아, 응가? 무슨 말이야?
뭐예요, 뭐예요?
아니, 그래도 주...
어떻게 그런 생각을
아, 그런 생각을 해요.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최밤비, 최밤비, 하,
그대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야 말았지.
아예, 헤이.
내게 오지 우리 여기에서 둘이 마치 밤을 함께 하지. 헤이 거기 oh baby 마치 닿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나를 미치 절대 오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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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빠! 밤비 오빠! 밤비다 밤비야! 밤비다! 밤비 오빠 어디가? 어디가?
아,
채!
자, 채.
참말로.
봉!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아.
어. 구!
국의 봉구야. 빠둠
빠두비두바.
야.
채봉구로 다.
네, 가능하신가요?
어, 가능하죠, 가능하죠.
바로. <laughs> 자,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채!
채. 채말로.
아, 아, 무릎을 꿇어서 노래를 하는데 너무 고음이라서 뒤로 젖혀졌어요.
야.
뒤로요?
뒤로. 땅바닥에 누워야 돼요.
잠시만요.
아,
아, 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나이스.
캡처하는 걸로 할까요, 그러면? 우리가 찰칵하면은 남의 집에서 도토리를 훔치다가 걸리는 느낌.
남?
자, 훔쳤습니다. 자, 어, 저기! 볼 빵빵!
어, 귀엽다.
아, 귀엽다, 귀엽다.
좋아요. 지금 이거예요. 하나, 둘, 셋.
야. 거기서 조금만 왼쪽으로 가봐요.
왼쪽이요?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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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무대가 이만큼 있는데 저 가봐요.
진짜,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야, 이 사람 진짜 나쁘다.
어.
한 손 들고, 한 손 들고, 한 손 들고, V, V.
자, 하나 두 개요.
한 손 들고 V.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찰칵.
저! 아!
야, 앞발로 서 있는데 앞발이 안 나오면 뭐.
나올 때까지 하는 거. 하나, 둘, 셋. Be your idol.
오! 나왔다, 나왔다.
Nice, nice. 좋아요.
됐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안
좋아요.
자,
평범한 거.
아, 아이고.
어, 잠깐만.
야.
아, 상체가 생각보다 무겁네요.
저 무거워요.
네.
자, 한 번 더 할게요. 자, 좀 높이 던져야 돼.
에?
하나, 둘, 셋.
아!
아!
오케이.
갈까요, 이제?
아, 이제 가, 가세요.
아.
아, 가요.
네.
아, 갈게요 그러면.
들어가시고.
예.
네.
아, 좋았다.
예, 생일 축하해요.
간다.
야, 좋았다.
예.
어.
갑니다. 아, 밤비 같이 가려고 지금.
아, 예.
같이 가려고.
제가 가면 안 되죠.
형,
아, 들어가시고요.
아, 그렇죠.
자기 대 안 자기? 당연히 자기죠. 아, 자기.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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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밤비 추구미? 저 있긴 해요. 아, 이게 이상한, 뭔가 특이할 수도 있는데 하울 있잖아요. 하울. 그 샤워 잘못했을 때 모습. 뒤에 있는 거 치즈볼이냐고요? 신비 복숭아인데요. 전화 목소리가 또 궁금해요. 예준이 형, 어, 밤비야. 어, 봉구야. 아, 제 목소리. 노아 형은 에, 에, 에. 또 은호 씨 같은 경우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 형, 여보세요? 형. 그리고 하민이 같은 경우는 여보세요? 형 통화돼요? 어, 플리야. 아! 안 돼, 목이 떴어. 자고 일어나서 해줄게. 알았지? 그때가 제일 섹시한 거 나도 알고 있어. 케이크도 찍어야지, 케이크. 자, 짜잔. 와! 아!
얼굴이랑 같이 옆에 이렇게. 아, 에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성분이 뭐냐면 케이크 성분이 철, 철이 좀 들어갔어요. 철.
여러분, 또 만나요. 밤비는 어디가 안 갑니다.